칠 분, 팔 분 주제가 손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 갖고 푸시면 되고, 어차피 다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문제가 이거 이항정리는 개념이 잡히면 그냥 순식간에 풀리는 단원이라서 호불호가 갈려요. 백이 쪽 보세요. <clears throat> 백이 쪽에 자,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다음을 전개합시다. 요거를 전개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식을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 금방 하던 대로. 아, 오른쪽에 올라간다는 사실. 이건 잊으면 안 돼. 이게 떨칠 거라고. 자, 네 개 중에 스타트입니다. 사 씨 영부터 가세요. 사 씨 영이야. 얘를 줄인다고요. 삼 에이의 네 제곱. 사 차부터 주는 게 맞습니다. 얘가 사 차니까. 자, 플러스죠. 사 씨 일로 올라가세요. 아, 얘가 일로 올라가고 얘가 줄어드는 거야. 삼, 일이야. 사 씨 일에 삼 에이의 세제곱 줄고요. 자, 이쪽 셀 때는 항이니까 부호까지 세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계속 올라갑니다. 사 씨죠. 삼 에이는 줄고요. 마비는 올라가요. 이런 느낌으로. 플러스 사 씨 삼이야. 삼 에이는 줄어서 일 차까지 되고 마비가 삼 차야. 마지막이야. 사 씨 사야. 마비의 네 제곱. 이런 상태로 얘는 올리셔서 쓰셔야 된다고 해요. 올리셔서 쓰시고 올리셔갖고 쓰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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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비네이션 맞죠? 여기 넘버링하고 이 B의 넘버링이 맞다라는 거를 머리에 인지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실 수가 있고, 파스칼이 하나 있는데 파스칼 삼각형은 살짝만 이야기를 드리면은 지금 좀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여기 일, 여기 일, 일. 대각선 일, 그냥 무조건 쓰는 거야. 이거 파스칼이 만든 거니까 따지지 말고 더하세요. 이야 맞죠? 더해, 더해, 맞죠? 더하세요. 사. 더해서 육, 더해서 사. 자, 이걸 갖고 가시면은 사 차야. 사 차야. 자, 여기서부터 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일 차야. 여기는 이 차야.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삼 차. 너는 사 차. 계수가 일, 사, 육, 사, 일이라고. 이렇게 생겼다고. 여기서부터 이제 가는 거야. 일. 계수니까. 얼마? 사. 또 육. 또 얼마? 사. 마지막으로 일. 그럼 쓰고 나서 내림차순 규칙이 똑같아. 그렇게 가면 돼. 그럼 내림차순이 누군데? 너를 내린다고. 너 올리죠? 네, 그겁니다. 삼 에이의 네 제곱.
이런 식으로. 그럼 넌 또 줄여. 삼 에이 세제곱. 좀 느낌이 오시면 좋겠어요. 넌, 넌 늘려야 돼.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런 느낌으로. 다시 계속 줄여. 삼 에이의 제곱. 늘려. 마비의 제곱. 이런 식으로. 줄이세요. 삼 에이 지금. 늘려. 마비의 세제곱. 마지막 늘려. 마비의 네제곱. 같은 방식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갈 때 뭘 할 수 있다? 활용을 할 수 있다.